집없는Life한세상 유튜버님께서 제 영상 댓글로 보이차 추천해주세요. 쇼핑몰 구입하겠습니다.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. 집없는Life한세상님은 유튜버신데 유튜브 채널을 직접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. 그러니까 아침에 잠깐 보니까 집없는 한 세상 유튜브 채널이 이렇게 됩니다. 파산하시고 유튜브를 시작하셨는데 구독자가 2만 명이나 되시네요. 뭐 잠깐 영상을 몇 가지 보니까 사업을 크게 하셨다가 뭐 어떤 사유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부도가 나신 것 같은데, 보통 크게 하신 분들, 잘 하시는 분들은요 뭘 해도 잘 하십니다. 그래서 이분도 보니까 유튜브로 벌써 2만 명 넘는 구독자를 갖고 계신 유튜브를 크게 열심히 하시는 분이신데 보이차를 추천을 해달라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일단 근데 이제 보이차는 호불호가 많은 차고 안 드셔보신 분들은 구입했다가도 후회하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 영상을 제가 이제 녹화를 해서 올려놓으면 한번 보시고 한번 잘 한번 선택을 해 보십시오. 그리고 유튜브를 또 하시고 또 구입을 하신다고 하시니까 제가 채널이 이게 선물도 좀 드릴게요. 근데 보이차를 채널을 잠깐만 훑어봤는데 뭐 차를 이렇게 즐기시고 이랬던 경험은 없으신 것 같아서 다구가 또 필요하실 거 아닙니까? 다구도 안 갖고 계시면 차를 우려 드시기가 불편하고 또 끓여서 드셔야 되니까 아마 처음에 차를 구입을 해도 드시는데 좀 고민이 있으실 겁니다. 그래서 일단 보이차를 구입을 하시면 제가 요 거름망 한 개, 그리고 그 노반차품에서 나오는 찻잔 두 개, 제가 녹음이 돼 있으니까 나중에 보면 되죠. 찻잔 두 개 하고요. 노반차품 찻잔 두 개 하고, 거름망, 그리고 공도배, 공도배는 유리로 된 노반차품 공도배, 그리고 화차호, 한 개씩 선물로 드릴게요. 그러면 웬만한 공간에서 차를 우려 마실 수 있는 시스템은 되실 겁니다. 그리고 개완도, 근데 개완은 안 써보셔서 못 쓰실 거예요, 처음에는. 거름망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뭐 차를 끓여도, 예를 들어서 어디에 넣고 끓이잖아요. 끓인 거를 뭐 컵이나 어디에 용기에 우릴 때, 따를 때 찌꺼기가 들어가요, 찻잎이. 그래서 굳이 뭐 개완 자사호가 아니더라도 이 거름망이 있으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또 공도배가 있어야 또 따라서 이렇게 찻잔에 우려 마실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일단은 요 거름망 노반차품 찻잔 2개, 유리 공도배 하나, 공도배는 그냥 요런 용도, 차를 따라서 마실 수 있는 용도, 그리고 화차호, 요거 있으면 차 우리기가 좋거든요. 요 안에다 차 넣어서 물 부어서 그냥 바로 따라서 마시면 돼요. 여행 갈 때도 편하고, 저도 뭐 집에서도 이걸로 많이 마십니다. 사무실에서도. 그래서 요 화차호 한 개 일단 요렇게 선물을 드릴 거고요. 보이차는 크게 생차와 숙차로 나눠집니다. 생차와 숙차. 그래서 요 개념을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, 자, 생차와 숙차에 대해서 자, 게시판에 잠깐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. 정고요님, 윤정님, 김미자님, 권지현님 안녕하십니까? 자, 생차는 재달을 하고요, 발효를 안 시키고 출시가 된 거. 숙차는 이 생차를 한번 대량 발효시킨 다음에 출시한 거, 이렇게 됩니다. 뭐 유튜브 찾아보시면 생차와 숙차에 대해서 많이 나와 있으니까 뭐 블로그나 유튜브 찾아보시면 되고요. 생차는 여러 가지 맛이 있어요. 그런데 단점은, 뭐 단점이라기보다는 특징인데 쓴맛이 있습니다. 이 생차들, 보이차 생차들마다 이 쓴맛의 질이 다 달라요. 특징이. 쓴데 자극이 되는 차도 있고, 많이 쓴데 자극이 없고 빨리 사라지는 차도 있고, 다양합니다. 그래서 생차도 많이 드셔보셔야 이 쓴맛의 차이를 느낄 수가 있거든요. 그 대신 이 쓴맛 후에 나타나는 달콤하고 향기로운 향과 맛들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. 숙차는 생차의 요 쓴맛을 발효시킨 거예요. 대량 발효, 곰팡이를 처리해서 대량 발효를 시킨 것이 숙차입니다. 그래서 쓴맛이 거의 없어요. 그 대신 달고 부드럽고 먹기 편한데, 요 숙차는 그 대신 생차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향과 맛을 나타내지는 않습니다. 그 대신 편하게 마실 수 있다. 요게 장점이죠. K님 안녕하십니까? 보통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숙차를 드시고요. 숙차를 마시다가 생차로 넘어갑니다. 보통 생차 맛을 알기 시작하면 처음에는 숙차를 뭐 9대 1 비율로 생차를 1, 숙차를 9 이렇게 마셨다면, 생차 맛을 알기 시작하면요, 나중에는 생차가 9, 숙차가 1 이렇게 차 마시는 비율이 바뀝니다. 그래서 생차와 숙차를 먼저 구분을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구분할 게 일반적으로 고수차, 재배차 이렇게 나누거든요. 뭐 술련이 병변이는 둘째 문제고, 고수차와 재배차로 나뉘는데, 저희 그 동정보이차에서는 고수차의 대표 브랜드가 이 노반차품입니다. 이 노반차품 카테고리에 있는 거는 다 고수차예요. 여기에 보면 생차와 숙차 카테고리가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숙차 찾아보시고 생차 찾아보시고. 근데 생차든 숙차든 들어가 보시면 제일 먼저 올해 거 먼저 나옵니다. 그리고 같은 보이차의 연도별로 쭉 카테고리에 넣어놨어요. 같은 보이차라도요, 연도가 지나면 비싸집니다. 이렇게 연도가 지나면 비싸져요. 묵을수록. 그렇다고 해서 묵은 차가 꼭 좋다 이건 아닙니다. 신차의 특징 또 묵은 차의 특징이 다 다르기 때문에, 근데 저는 보통 신차를 먼저 드시라고 권유를 합니다. 숙차도 포랑산 숙차, 뭐 융숙차, 타차 여러 가지가 있는데 원료는 다 고차수이기 때문에 보시고서 금액 또는 차에 맞는 거, 내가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구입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숙차를 먹을 것인지 생차를 먹을 것인지. 보통 생차 처음 드시는 분들은요, 제일 먼저 추천하는 게 요 과운화향입니다.
그리고 이무, 그 다음에 취춘추, 지금 취자병으로 되어 있는데 취자병은 올해 거는 품절이고요. 보통 처음 드시는 분들은 요 과운화향을 제일 먼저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이 과운화향, 생차는 과운화향을 먼저 드셔보시길 추천드리고, 숙차는 요 포랑산 숙병, 요걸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이 외에는 이제 가격에 맞게 뭐 읽어보시고 뭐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외에는 일단 뭐 또 질문을 하시면 이제 영상으로 답변을 드리든지 하겠습니다. 김 기자님은 지금 노만아 숙차, 네, 그것도 맛있죠. 쌀로 끓인 미운 맛이 나고요. 네. 정고현님은 15년 추춘추, 취춘추 드시고 계시고요. 이게 가격의 문제가 아니고 취향의 문제로 보시면 돼요. 그냥 이 카테고리 안에서는. 자, 일단 녹화는 여기서 중단하겠습니다.